조기현 변호사입니다. 어, 오늘은 상간녀, 상간남 등을 상대로 위자료 청구 소송을 하는 경우에 어, 불법 녹음된 자료를 사용하는 경우와 관련된 공무원의 질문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질문자가 공무원이에요. 자, 한번 봐볼까요? 어, 남편이 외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남편의 내연녀를 상대로 상간녀 위자료 청구 소송을 하려고 합니다. 남편 핸드폰에, 핸드폰에 주변 소리를 녹음하는 어플을 깔았고, 그것을 이용해서 남편이 위치가 어딘지를 파악했고, 남편이 내연녀와 대화하는 녹음 파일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그 녹음 파일을 살펴보면은 남편이 저와 부부라는 것도 내연녀는 알고 있고, 남편에게 아이가 있다는 것도 내연녀가 알고 있다라는 사실이 드러납니다. 제가 어플을 사용해서 남편이 내연녀를 상대로 민사소송을 제기하고 위자료 청구소송, 즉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하는 경우에 만약에 내연녀가 저를 형사 고소하면은 통비법 위반으로 고소한다는 소리 같습니다. 제가 유죄 판결로서 경우에 따라 집행유예까지 나오는 경우도 많다고 들었는데, 그런데 제가 공무원입니다. 제가 이런 불법행위를 하는 경우에 처벌을 크게 받을 수 있을까요? 징계위원회가 열리는 경우에 상간녀를 상대로 위자료 청구 소송을 하기 위해서 불법을 저질렀다고 밝히면 조금 나을까요? 자, 일단 먼저 어, 내가 개입되어 있지 않은 타인 간의 대화를 녹음하고 이것을 공개 누설하는 행위는 불법입니다. 통비법상 범죄로 규정되어 있고 질문자도 그걸 명확히 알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경우에 따라서 벌금형보다 처벌 수위가 높은 징역형의 집행유예까지 받을 수 있다는 것도 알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모든 범죄라는 걸 명백히 인식하면서도 범죄를 저지르는 것은 공무원으로서는 해서는 안 될 일입니다. 단지 민사 불법행위라든지 혹은 행정적인 징계 사유가 되는 것을 넘어서서 범죄가 성립한다는 것을 명백히 알고 범죄를 저지르겠다는 것으로서 매우 질이 안 좋아 보입니다. 징계위원회가 열리게 될 경우에 어, 상당히 중한 징계, 형사처벌 사유이기 때문에 중한 징계를 어, 각오해야 될 것입니다. 남편의 내연녀가 있다는 것을 파악을 했다면 이런 형태로 소송을 하는 것보다는 차라리 녹음 파일을 남편한테 들려주고 남편의 자백을 유도해서 남편의 자백을 바탕으로 위자료 청구 소송 등을 하는 것이 훨씬 더 어, 안전한 방법이라고 생각됩니다. 공무원이 범죄를 어, 명백히 인식하고 범죄를 저지르고 그로 인해서 징계를 받을 것을 각오했다라면은 어, 징계는 상당히 중한 징계가 나올 것이고, 그것이 비록 내연녀를 상대로 한 위자료 청구 소송을 위한 범죄라 하더라도 범죄임은 명백하기 때문에 어, 강력한 징계가 내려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조기현 변호사였습니다.